안녕하세요, 아라찌효 캠핑입니다. 사촌동생 결혼식 갔다가 한번 가보고 싶었던 시립 수목원 보고 있습니다. 날씨가 많이 우울한데요. 융충한데요. 뚜루막뚜루한데요. 뚜컴컴한데요.
오프닝이 너무 우울한 거 아닌가요?
<laughs>
나는 나들이 가서 너무 신나는데 오프닝이 너무 우울해. 우리 오랜만에 결혼식이라 다들 예쁘게 하고 나왔는데 오프닝도 신나게 예쁘게 해주면 안 되나요?
아, 제가요?
네, 안녕하세요 이렇게.
자, 안녕하세요, 아라찌효 캠핑입니다.
<laughs>
<laughs>
내가 할래. 네. 안녕하세요. 아라찌효 캠핑 아리예요. 김나은입니다. 편의점에 물 다섯 병이 있었는데 세 병이 더 들어왔어. 그러면 모두 몇 병일까? 열다섯 개. 정답.
네.
그러면 학교에 아이가 세 명 있었는데
우와, 애기들 엄청 뛰어놀아. 하면 좀 생각보다 되게 좋다. 연 날리기 하는 애들도 있어. 오, 연도 날리고 달리기도 하고. 산책은 싫어하는데 이런 곳은 좋아하는 건 어떤 기준일까?
여긴 좀 더 애들이 놀 것 같은 분위기고, 산책은 아무것도 놀 것 없이 걸어야 한다는 기분이고.
맞아, 여자들은 안 좋아.
산책하기가 엄청 좋다.
또 위에까지 다 정보인 거야.
그니까.
차가 이렇게 들어오면 어디까지 오는 거지?
가자, 가자.
크리스마스야. 이제 좀 내가 찍을까? 하나, 둘, 셋. 만 원씩이야.
이 층에 타잖아? 이, 이, 이만 원.
벌써 도착이다. 벌써 도착. 거짓말 치지 말아줘.
이거 아니야.
우와, 반대쪽에서 내립니다.
하나, 둘, 셋. 와, 여기 트리 너무 예쁘게 잘 해놨다.
엄마 보고
하나, 둘, 셋. 자, 갑시다. 다음 출발. 아빠 찾으러 가자. 어? 우리도 아빠한테 가보자, 아리야. 가보자.
어, 빨리.
폭포도 되게 예쁘다. 와, 아리야, 여기 봐. 너무 예쁘다. 안 더운 척. 하나, 둘, 셋. 라온아, 얼른 나가자. 너무 더워. 물 마시고 나와. 으아.
어?
용수철을 빼야지.
아, 근데 뺄 수가 없잖아. 계속 뛰고 있어가지고.
자, 봅시다. 종합 안내도를.
식물 관리동도 따로 있네.
어.
안 돼.
우리는 전시 온실을 봤어.
그리고 방문자 센터가 지금 앞에 있어.
라온아, 육 번이 뭐 하는 곳이라고?
뛰는 곳.
뛰는 곳? 뛰는 곳 어디?
육 번.
육 번 어디?
단대.
잔디. 기가 막히네.
사, 오.
아, 심장이 터질 것 같아. 먼저 볼래?
<laughs> 아니, 괜찮은데. 어, 라온아, 실컷 뛰었어?
뒤로 걸으면 똑똑해진대.
아, 뒤로 걸으면 똑똑해진대? 굉장히 좀 부담스러운데?
다시 앞으로 가자.
아, 이 나무 앞에서 찍는 것도 나을 것 같은데. 저기 의자 없잖아.
있잖아.
어디?
저기 그 네모가 의자잖아.
그래?